카페 회원이 이러한 그 도면을 보내왔습니다. 여기 보니까 굴뚝은 400mm, 구경이 그 지름이 40cm, 또 연통은 20cm 이렇게 왔습니다. 근데 무운구들연구소에서 생각한 거하고는 정반대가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굴뚝은 굴뚝대로 오르는 것은 뜨거운 그 온기라든지 연기가 빠지는 것이고, 무거운 냉습은 굴뚝 개자리에 가라앉기 때문에 연도가 200mm 되는 것이지, 이거는 400mm라면 너무 넓습니다. 굴뚝이 넓으면은 한쪽으로는 온기가 올라오고 한쪽에는 냉기가 내려가는 것입니다. 또 연통은 200mm로 이렇게 그 표시가 왔는데, 이게 연통은 400mm가 되는 겁니다. 이게 연통이 아니라 연도입니다. 연도는 400mm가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연도에는 개자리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 옆으로 한 1m 정도만 온다면은 그 연통 속에는, 연도 속에는 냉기와 온기의 구별이 나는 거죠. 밑에는 냉기의 그 공간이 되고 위에는 온기의 공간이 되는데, 그 여유가 없이 200mm로 온다면은 100mm 역할밖에 연기가 안 빠지는 것입니다. 100mm는 냉기 습기가 차가 있는 공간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이 잘못입니다. 굴뚝은 200mm로 하고 연도는 400mm를 해주라. 이렇게 이 질문에 제가 반대로 해가지고 쪽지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개자리는 한 70 정도 높이, 뭐 50도 좋고 자침관을 묻으면은 개자리는 뭐 파지 안 해도 괜찮지만은 일반적으로 개자리 깊이는 한 70cm 정도가 적정한 그 깊이가 되겠다. 이렇게 해서 70mm로 해라고 알려줬고, 또 그 개자리의 폭은 넓고 깊으면 좋지만은 폭은 삽이 들어갈 정도로 폭이 한 20cm, 한 200mm 폭이면은 개자리 폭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해 줬고, 또 함실 아궁이는 절대로 넓히지 마라. 폭은 넓히지 마라. 거기에서는 400mm에서 450mm로 이렇게 왔는데, 이게 400mm가 아니라 4000이면 4m고 4m 50인데 이렇게 왔어요. 그럼 이것이 맞지 않는 것입니다. 이게 450이고 이게 400인 것 같는데, 그 사람이 조금 그 실수를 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함실폭은 40cm 이하로 해라. 넓으면은 그 좋지 않는 것이다. 길이는 그 건물 그 센터에서 넉자 정도 해가지고 1m 20 정도면은 가장 길이가 적당하다. 너무 길어도 아궁의 하일이 중간에서 솟구치면은 그 밑 옆 끝에서는 냉기가 들어가는 것이다. 또 길다고 나무가 안에서 타는 것이 아니고 산소 공급이 미날하지 않기 때문에 중간 부분에서 타가 밖으로 불이 나오는 것이지 안에는 죽은 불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함실 길이는 1m 20, 함실의 폭은 40cm 이하로 해라. 개자리는 깊이는 한 70cm 정도로 하고 폭은 삽 하나 들어갈 정도로 하고 굴뚝은 200mm로 하고 연도는 400mm로 해라. 이것이 무운구들연구소에서 가르치는 표준적인 규격입니다.